안녕하세요, 김남수입니다. 오늘은 백사이드에서 랠리가 됐을 때 선수들처럼 빠른 타이밍으로 백드라이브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백사이드로 공이 왔을 때 대부분 이제 오른손 오른손끼리 경기를 하게 되면 공이 백 쪽으로 많이 몰리는데요. 이 공을 강하게 치려면 푸시 아니면 백드라이브밖에 없는데, 푸시는 공이 떠와야만 공을 칠 수 있기 때문에 공이 떠오지 않는 이상은 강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빠른 박자로 내가 흐름을 이끌어 나가서 상대방에게 부담을 줘서 득점을 올리셔야 되는데요. 이제 요즘에 선수들이 가장 많이 하고 있는 기술, 기술 중에 하나인데, 근데 이게 생활체육에서 운동을 하시는 분들은 이거를 따라 하시다 보면 속도를 올리기 위해서 힘을 많이 주시거나 손목을 돌리시기 때문에 빗 맞는 경우가 많고, 힘을 많이 주, 주시면 오히려 회전은 많이 먹는 느낌은 나지만 속도가 잘 나지 않습니다. 이, 이 탑스피드의 기술은 속도를 계속 붙여주는 거기 때문에 힘을 많이 주시는 게 아니고 손목을 많이 쓰시는 게 아니고, 공이 오면 일단 상대방이 이 넘어오는 이 속도에 맞춰서 바운드 되면 내가 맞는 순간에 가볍게 공의 윗면을 탁 긁어준다는 느낌으로 치시는 겁니다. 공이 맞을 때 이렇게 맞는 느낌이 아니고 이런 느낌으로 맞아야, 이런 느낌으로 맞아야 전진회전이 걸려서 속도가 더 많이 나게 되고요. 계속해서 이렇게 빠르게 거시다 보면 급해져서 분명히 따라 들어갈 텐데 따라 들어가지 마시고 항상 제자리에서 잔발을 해주면서 상대방 공의 타이밍을 맞춰서 빠르게 공의 속도를 붙여주시면 백사이드에서 상대방 오른손끼리 경기를 할 때 밀리지 않고 백사이드 랠리에서 유리하게 이끌어 나가실 수 있습니다. 백사이드에서 랠리가 됐을 때 백드라이브로 탑스핀을 거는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저는 시범 영상이라서 제자리에 서서 정해놓고 하고 있지만 경기를 할 때는 항상 잔발을 해주시고요. 움직이면서 하셔야 더 빠르게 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저는 시범 영상이라서 제자리에 서서 정해놓고 하고 있지만 경기를 할 때는 항상 잔발을 해주시고요. 움직이면서 하셔야 더 빠르게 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저는 시범 영상이라서 제자리에 서서 정해놓고 하고 있지만 경기를 할 때는 항상 잔발을 해주시고요. 움직이면서 하셔야 더 빠르게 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레슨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제 레슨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제가 레슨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탁톡과 질탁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